베트햄 마지막 보스는 그래도 끌어가서 퇴출 여지를 좀 노려야지. 아, 그럼 그렇지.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습니다. 베트햄 마지막 보스입니다. 어? 족밥 새끼, 병신 새끼? 오늘따라 플락도 개 족같이 꾸려. 개 병신 새끼? 킹피그 새끼가 또 쪼개고 앉았습니다. 혼내주고 싶지만은 글쎄요. 효과적으로 혼을 내줄 수 있을지가 좀 많이 의문입니다. 하필 킹피그 새끼 말대로 오늘은 저도 플락을 아주 여유 부리느라고 아주 병신같이 꾸려와가지고 참 그냥 운명에 맡기는 수밖에요. 레오도 이렇게 되면은 좀 그죠? 아, 좋아요. 일단 바퀴는 내려왔어요. 바퀴는 내려왔는데 잠깐만. 이렇게 되면은? 그죠? 준비됐지, 친구? 이렇게! 그렇지, 좋았어. 왕국이 요렇게 퇴출시키는 경우도 구토를 해가지고 돼지 살리죠! <clears throat> 좋아요. 일단 뭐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반란 1단계는 마무리 지었습니다. 베트햄 마지막 보스. 플락 뷴같이 꾸며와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성공을 하다니. 모자도 괜히 막 삐까번쩍하게 화려하게 꽂아서 왔는데, 어? 아, 그럼 그렇지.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. 하말리 5번입니다.
어? 어떤 새끼가 나도 족밥 새끼라고 했어? 어? 아, 저번에 그 여우한테 홀렸다는 그 씹덕 새끼구만.
뭐 이 새끼야? 오냐 이 새끼야, 너 뒤질 준비해라. 얘는 뭐 그냥 코르카리카 5번 공략하는 것처럼 길만 잘 뚫어놓고 하면은 그냥 뭐 쉽습니다. 출구도 뭐 알아서 뚫릴 가능성이 있겠고요. 그러네요. 출구는 뭐 그렇다 치고요. 이것도 아마 트램펄린, 괜찮아요. 트램펄린 잘 타고 가면은 보스는 그냥 뭐 퇴출은 못 시키더라도 출구는 이제 확실히 뚫렸고요. 다시 타고 가면은 보스도 공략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번엔 블루스 말고 할 한번 보내볼까? 한번 해보죠. 이런 것도 다 실험의 일종이니까. 얘는 뭐 아시죠? 그냥저냥 뭐 쉽습니다. 와우, 좋았어. 풍선 터뜨리면 게임 끝인데 그래도 수직 낙하고 아!
갈릴레오 갈릴레이 표 자유낙하 맛이 어떠냐 이 새끼야? <laughs> 보월링 3번인가? 그럴 가능성도 있겠고요. 그럴 가능성이 대비를 한 건데, 아, 잠깐만. 이 새끼는 그놈인데?
어? 족밥 새끼, 병신 새끼? 이딴 거 나왔을 줄은 지방으로 몰랐으시오?
이럴 수가. 이 새끼는 콜로세꿀 마지막 보스인 것 같습니다. 이 새끼 상당히 어렵대요. 뭐 아무래도 저 새끼 졸고 있는 틈에 왕관 통과해서 뒤쪽 좀 터치기나 시도해봅시다. 어우야, 근데 큰일 나네. 콜로세꿀 마지막 보스 은근히 까다로운데 이거. <clears throat> 요 앞에 미라클 뿅뿅이도 상당히 귀찮은데 말이죠. 그렇지, 보스가 꽃에 먹혀 들어가고 나면 저게, 뭐야, 저길로 들어간다고? 저러면은 각이 나오겠는데요? 저러면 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. 땅김이 좀 처리해줘. 저러면 어떻게 보면 아주 좋긴 한데, 근데 나 이 새끼 거의 상대해 본 적이 없는데? 얘는 뭐 그냥 처리하려고 쏜 거고요. 야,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, 대관절! 그 와중에 참 잘 맞춰내 원하는 대로, 그죠? 저 꽃을 써먹어보면은 좀 어떠려나? 그래! 보스야, 나가! 나가, 임마! 아우, 젠장. 이제는 본체가 꽃으로 들어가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데. 아이고, 그렇지. 너무 좀 멀구나, 거리가. 와, 이거 각인데. 이러면은 밑동을 공략할 궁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보스를 이렇게 쳐가지고, 아이고, 씨. 아, 아니면 발을 갖다가 뒤치기로다가 꽃에 넣는 거지. 이러는 방법도 있었네. 아야, 젠장, 보스 새끼 이러고도 안 나가니 참 독하다, 독해. 아, 저거 꽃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니? 아이고, 이게 꽃으로다가 잘 안 들어가가지고서는, 아휴.
제발 나가! 나가! 나가 이 새끼야! 나가 이 새끼야! 각 나왔는데, 오랜만에 각 나왔는데! 돼지 살리쇼! 아이고, 와, 돼지는 됐고 나 좀 살려라. 아이고, 아, 아이고. 게다가 보스 솔직히 모르겠어요. 오잉크타리오면은 차라리 속 편하긴 하겠는데, 희망 마치기보단 희망사항 오잉크타리오, 아니네요. 오잉크타리오 아니라 캐리베햄 2번입니다. 약간 아까 그 느낌 들긴 했는데.
표정이 그새 좀 많이 파리해지셨구만, 이 족밥 새끼.
뭐 어쩌라고 이씨. 니가 그 새끼한테 당해봤어? 니가 아까 걔 털려봤어? 응? 근데 이 새끼는 너무 멀리 밀치면 저 기름길 타고 다시 올라온단 말이에요. 올라오면은 참으로 좀 귀찮아진다고. 그러니까 스텔라 한번 써봅시다. 그러네, 기름길 타고 다시 올라오네 저거.
<laughs> 내 무한루프 함정에 걸리셨구만, 그래. <laughs> 이러면은 나는 백날이 걸려도 못 깰 텐데.
잘났다 이 새끼야. 더군다나 또 이렇게 되면은, 그죠? 아니면 그냥 일단 관망합시다. 그래도 피 까이는 루프니까 그래, 이렇게 될 때까지는 좀 관망을 하자는 얘기였어요. 이러고 조금 길을 뚫는 거야. 이렇게 길을 뚫고 약하게 살짝만 밀치면은 쟤는 아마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. 내가 이 새끼 공략 한번 해봐서 알아. 레오 한번 써볼까? 한번 가볼래 친구? 어이구야, 이렇게 보스 좀 밀려나면은 좀 그런데.
아이,
다시 돌아왔고요. 다시 밀치기 딱 좋은 위치로 돌아오긴 했는데 레디밖엔 적임자 없어요. 실버는 너무 세가지고. 채, 그래도 안 밀려나네. 방해물이 좀 많아서 그런가? 이러면 아니야, 실버도 어퍼 챔프 말고 그냥 쏘면은 어쩌면 될 것 같아요.
아이, 잠깐만, 나 어디, 아!
가나요? 아! 해냈어요! 해냈어요, 여러분. 이 역대급 핸디캡 매치를 해냈습니다.